뭐 하려고?
이 치킨이 좀 비싼 듯하지만 잘 만들어갖고 가끔 생각나는 집에서 오징어 햄버거를 만들었다 그래서 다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KFC 콘찡어버거 두 개요.
왜 두 개야?
이 요거는 콘찡어스위트, 요거는 콘찡어 레드핫이요.
좀 한 번에 말해라. 얼마야?
이 물어보고 딱딱 대답하고 있는데 왜 그래?
아, 됐고! 쓸데없이 따지지 마. 얼마야?
콘찡어스위트 삼천구백 원, 콘찡어 레드핫 사천이백 원.
특징이 뭐야? 콘찡어 스위트부터.
이 달콤한 옥수수 소스에다가 오징어 다리살로 만든 패티야.
레드 핫은?
이 예전에 롯데리아 오징어 버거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렇게 딱 매워.
됐고! 누가 네 얘기하래? 콘찡어 레드 핫 특징!
콘찡어 스위트에다가 스콜처 소스를 넣어서 강렬하게 매콤해디야.
그럼 소스 추가 삼백 원인 거네.
이 그려 요즘 물가가 난리도 아닌데 단가는 굉장히 저렴하게 잘 뽑혔다는.
아, 됐고! 공감하면서 급발진하지 마.
저건 공감 능력이 없어.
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콘찡어스위트 백육십구 그램인데 요건 백칠십이 그램, 콘찡어 레드 백칠십구 그램인데 요거는 백팔십칠 그램.
이제 먹어봐.
스위트고 레드핫이요. 여기 똑같은데 빨간 소스 있구만.
맛은 어때? 스위트부터.
달콤한 옥수수 소스에다가 큰 오징어 다리 있잖아. 그 맛 나는 패티가 들었다?
너무 달진 않아?
이 너무 달진 않아.
레드핫은 어때?
매콤한 소스가 옥수수 향하고 오징어 향을 다 날려버리는데?
맵기는 어느 정도야?
야, 맵긴 매워. 신라면보다는 좀 더 맵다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이 싸고 맛있게 만드는 게 참 어려워. 잉?